십일 일 경기도 용인의 한 공연장에 국내 최고 가요계 내노라는 걸그룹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그리고 걸그룹이 있는 곳엔 어김없이 있는 그들. 이곳에서도 역시 삼촌 팬들의 응원이 한창이었습니다. 그중 단연 최고의 인기 그룹은 걸스데이였는데요. 손짓 하나 몸짓 하나 멤버들의 모습을 하나라도 놓치기 싫은 삼촌 팬들. 걸스데이 공연이 시작되자 셔터 누르기에 바빠졌습니다. 요즘 삼촌 팬들에게 전문가급 카메라는 필수품이라고 하죠.
걸스데이 보러 오는데 얼차려고
신곡 여자 대통령으로 삼촌 팬 인기몰이 중인 걸스데이. 그들은 삼촌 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티비엔 이뉴스 시청자 여러분, Everyday 걸스데이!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걸스데이 요즘 삼촌 팬들에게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데 뭐 어때요? 인기를 좀 실감하시나요?
조금씩, 조금, 조금은 하는 것 같아요. 행사장이나 뭐 어디 축제 갈 때 되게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좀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조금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
걸스데이가 삼촌 팬들한테 인기가 많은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귀여운 컨셉을 계속 하다가 섹시한 컨셉으로 바꿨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모습에서 좀 예뻐해 주시는 것 같아요.
기존의 깜찍한 이미지에서 섹시 컨셉으로 파격 노출을 감행한 걸스데이. 그녀들이 찍은 M사의 화보는 뜨거운 관심으로 인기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
네,
섹시한 모습과 상반되는 깜찍한 모습 또한 참 어울리는 걸스데이. 삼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가 따로 있었네요.
오빠 팬이랑 삼촌 팬이랑 뭐 차이가 있나요?
저한테 오빠이신 분들은 보통 삼촌 팬이시더라고요. <laughs>
소진 언니 팬들이, 팬분들이 어, 되게 후하세요.
네. 아,
<laughs> 막 저희 멤버들 단체로 막 지갑 막 선물해 주시고.
맞아요. 유난히 스케일이 크신 것 같아요.
네.
소진 언니
항상 저만 주시지 않고 다 챙겨주시는.
그게 오빠 팬과 삼촌 팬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오빠 팬분들은 이렇게 각자 이렇게 멤버들을 챙겨주시는데 삼촌 팬분들은 저희 걸스데이 전부 다를 이렇게 마음 써주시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삼촌 팬들 같은 경우는 한번 충성도를 이제 보여주게 되면 좀 오래 간다는 측면들이 많이 강해요. 그냥 수동적 입장에서 이제 그냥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팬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좀 성원도 보내고 지지를 보내주는 점이 예, 단순히 컨텐츠만 소비하는 예전의 그런 팬덤 소비 방식과는 좀 많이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씨엔블루 팬이라면 누구나 거쳐가는.